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반가워하실 소식인데요. 바로 가수 임영웅 씨 이야기입니다. 헤럴드팝 기사를 보니까 케이비에스 투 불후의 명곡에서 임영웅 씨의 첫 단독 특집 방송이 편성된다고 하네요.
네, 저도 그 소식 봤습니다. 정말 큰 뉴스죠.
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특집 방송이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지 또 뭐가 특별한 건지 그 핵심 정보들을 좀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
좋습니다. 단순한 소식 전달을 넘어서 그 의미까지 같이 짚어보면 좋겠네요.
네, 그럼 가장 궁금하실 방송 날짜부터 좀 알아볼까요?
네네.
제목이 불후의 명곡 임영웅과 친구들. 이건 아직 가제고요. 팔월 삼십일하고 구월 육일 이렇게 이 주에 걸쳐서 방송이 된다고 합니다.
와, 이 주 편성이네요.
네, 꽤 파격적이죠?
그렇죠. 임영웅 씨가 이천이십 년에 그 송해 가요제 특집에 나왔던 거 이후로는 정말 오랜만이잖아요, 불후의 명곡은.
맞아요. 꽤 됐죠.
근데 이렇게 본인 이름을 딱 걸고 단독으로 특집을 하는 건 이번이 처음이라는 거? 이 점이 사실 제일 중요하다고 볼 수 있어요.
아, 첫 단독 특집. 그것도 그런데 기사를 보니까 내용도 기존 불후의 명곡이랑은 확 다르다고 하더라고요.
보통 불후의 명곡하면 떠오르는 게 그 치열한 경연 무대잖아요.
그렇죠. 점수 나오고 긴장감 있고.
맞습니다. 근데 이번 특집에서는 그 경연 형식을 아예 없앴다고 해요.
아, 정말요? 경연이 없어요?
네. 대신에 임영웅 씨랑 평소에 좀 친분이 두터운 그런 동료 아티스트들이 같이 나와서요. 무대도 보여주고 또 편하게 이야기도 나누고 뭐랄까 힐링 음악쇼 같은 느낌으로 간다고 하더라고요.
힐링 음악쇼라. 와, 이거 정말 의외인데요. 그럼 경쟁보다는 훨씬 편안하고 좀 인간적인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볼 수 있겠네요.
네, 아마 제작진이 그걸 노린 거겠죠. 페스티벌 같은 무대를 기대해달라고도 했는데 이게 딱 그런 의미 같아요. 승패를 가르는 게 아니라 그냥 다 같이 즐기는 축제 같은 분위기.
하긴 요즘 워낙 경쟁 프로그램들이 많아서 좀 피로감을 느끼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런 시도가 신선하게 다가올 수도 있겠어요.
그렇죠. 임영웅 씨의 그 따뜻하고 진솔한 이미지하고도 잘 맞는 포맷인 것 같고요.
기사에서는 또 임영웅 씨 히트곡들, 뭐 예를 들면 모래알갱이나 사랑은 늘 도망가 같은 곡들 있잖아요.
네, 유명한 곡들이죠.
이런 곡들을 통해서 임영웅 씨의 음악 세계도 보여주고 또 그가 가진 사람이나 이야기에 대한 진심 이런 것도 함께 전달할 계획이라고 하던데요.
그러니까 단순히 노래만 부르는 게 아니라 아티스트 임영웅의 어떤 생각이나 뭐 인간적인 면들 이런 걸 좀 더 깊이 보여주려는 거겠죠.
팬들 입장에서는 정말 너무 좋을 것 같고 또 일반 대중들도 임영웅 씨의 다른 매력을 발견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겠네요.
특히 친구들이라는 키워드가 재미있는 것 같아요. 혼자 다 보여주는 게 아니라 그 관계 속에서 나오는 자연스러운 모습들, 시너지 이런 걸 강조하려는 의도 같아요.
그렇군요. 자, 그럼 정리를 좀 해보면요. 이번 불후의 명곡 임영웅 특집은 우선 임영웅 씨의 첫 단독 스페셜이라는 점, 그리고 기존의 경쟁 포맷 대신에 친구들과 함께 만드는 좀 따뜻하고 진실한 힐링 음악 축제가 될 거라는 거, 이게 핵심이네요.
네, 그게 가장 크고요.
팔월 말이니까 이제 정말 얼마 안 남았어요.
네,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. 여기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만한 지점이 있는 것 같아요.
아, 어떤 점일까요?
뭐냐면 현재 정말 최고의 인기를 누리고 있는 가수잖아요, 임영웅 씨가.
그렇죠. 최정상이죠.
그런데 이런 가수가 이미 성공이 어느 정도 보장된 기존의 경연 방식을 따르지 않고 이런 관계나 힐링을 중심으로 한 새로운 포맷을 선택했다는 사실 자체요. 이게 앞으로 다른 대형 가수들의 특집 방송이라든가 아니면 뭐 음악 프로그램 제작 전반에 어떤 영향을 줄 수도 있지 않을까? 어쩌면 이게 새로운 어떤 트렌드의 시작이 될 수도 있고요.
와, 정말 흥미로운 관점이네요. 말씀 듣고 보니 그럴 수도 있겠어요.
그래서 앞으로 이런 변화의 흐름을 지켜보는 것도 꽤 재미있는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은 이런 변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